0이 아닌 실수 ABC에서 요거 요거 요거가 같을 때 양의 정수 K 값은, 자, 지수관계와 얘를 이용하자는 건데, 자, 같다는 게 뭔지 모르니까 그거를 어? 자, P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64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P의 A분의 1제곱이 될 거고, 여기까지 괜찮아? 그 다음에 81이라는 건 뭐라 할 수 있냐면 P의 B분의 1제곱이 되는 건 거고, 그 다음에 K는 뭔 거냐면 P의 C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괜찮죠? 자, A분의 4 더하기 B분의 6은 C분의 8이다. 이거 약분되네. 아, 이라스 왜 저래? 괜찮나? 기대지 말고. 자, 그러면은 A분의 2라는 거는 얘의 전체 제곱이라는 건 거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64에 제곱을 하면은 P의 A분의 2제곱이 됐을 거고, 그 다음에 B분의 세제곱을 써야 되는 거니까 이거의 세제곱인 거죠. 그럼 81의 세제곱이 P의 B분의 3제곱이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전체 4제곱을 해줘야겠네. K의 4제곱이 P의 C분의 4제곱이 될 거다. 이거 두 개가 지금 곱해져야 이 지수끼리 더해지는 건 거 아니야. 괜찮아요? 그러면은 P의 A분의 기대지 마라잉. B분의 3이라는 거는 얘네들 곱해지는 거니까 64의 제곱 곱하기 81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자, 64는 2의 몇 제곱이죠?
63,
6제곱, 6이 12가 됩니다. 3의 몇 제곱이지?
4제곱,
4제곱, 12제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괜찮죠? 자, 그게 뭐의 4제곱인지 찾아야 되는 건 거야. 이게 P의 C분의 4제곱이 되면서, 왜냐면 이거 두 개 더한 게 C분의 4를 쓰니까 얘가 K의 4제곱이 돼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뭐의 4제곱이냐? 2의 세제곱, 어이구. 2의 세제곱. 왜 이래? 2. 2의 세제곱, 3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의 전체 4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요 값이 K 값이 되면서 8 곱하기 9.
네?
아, 27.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네.
자, 얘의 값을 계산해주면은 K가 되는 겁니다. 자, 해보세요. 다시. 90번. 똑같은 문제 아이가. 자, 이 뒤에 있는 거를 뭐로 해석하시면 되냐면 ABC로 나눠주면 됩니다. 요 식에서 세 양수를 쓰니까 그 어느 것도 0일 리가 없겠죠. 이걸로 나눠주면은 C분의 1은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 되면서 우리가 풀 수 있는 형태가 나와요. 이것도 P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3은 P의 A분의 1제곱이고 5는 P의 B분의 1제곱이고 그 다음에 K는 P의 C분의 1제곱이라서 이거 두 개 더한 거라는 거는 3, 5, 15가 P의 A분의 1제곱 더하기 B분의 1제곱이 되는 건 거죠. 지수 붙였으니까. 그게 P의 C분의 1제곱이랑 같아진다는 거고, 얘가 C분의 1제곱이니까 그게 K라는 거네. 그럼 K는 15다 이렇게 바로 풀리는 건 거죠. 다시 해보시고요. 자, 93번입니다. 93번.
자, 2의 a제곱은 5의 b제곱은 10의 c제곱을 만족시키는 양의 실수 ABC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자, b가 3분의 1이면 a는, 자, 요 두 관계만 좀 보면 되겠네요. 자, 이거를 그냥 k라고 할게요. K. 여기까지 괜찮아요? K 없죠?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2는 k의 a분의 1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건 거고, 그 다음에 5는 k의 b분의 1제곱, 그 다음에 10은 k의 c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괜찮지? 자, 그러면 b가 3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뭐라 쓸 수 있냐면 5라는 거는 3분의 1의 역수 k의 세제곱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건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요? 그러면 k는 지금 내가 여기서 a를 구해야 되는 건 건데 요거 로그로 좀 표현해 볼게요. 얘는 a분의 1이라는 거를 로그로 표현할 수 있는데 로그 뭐에 뭔 거야? 밑이 몇일 때? 밑이 몇일 때?
K.
K일 때 몇이 나오는 거?
2.
2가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그러면 a는 내가 뭐라 쓸 수 있는 거냐면 얘의 역수인 거니까 a분의 1의 역수라는 게, 얘 역수라는 거는 이거 두 개 자리 어떻게 해줘도 돼? 자리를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나요? 되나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내가 K에 대해서 써보면은 K라는 거는 여기 양변에 3분의 1 제곱 쓰면 되는 거니까 5의 3분의 1 제곱 쓸 수 있는 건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로그 2의 K 대신에 5의 3분의 1 제곱 써줘서 3분의 1 밑으로 내려주면은 기역은 맞다 이렇게 되는 거다. 그죠? 여기까지 돼요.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2의 a제곱은 5의 b제곱이라며 5의 3분의 1제곱이 되는 거라서 a라는 거는 로그 2의 5의 3분의 1제곱 바로 써집니다. 그럼 3분의 1 이렇게 내려주면은 이 a가 맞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이 이제 요걸로 푸는 건 거죠. 니은은 a 플러스 b 플러스 마이너스 c분의 1은 0이다. 이거 두 개는 더해주고 얘는 빼주려면은 k랑 a분의 1 곱하기 k의 b분의 1, 그 다음에 나누기 k의 c분의 1 요렇게 돼야 되는 건 거지. 그럼 얘가 2고 얘는 5니까 2 곱하기 5 나누기 10, 얘가 몇인 건 거야? 1이다라는 얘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요게 k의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마이너스 c분의 1인데 이게 1이다. 그럼 어떤 지수가 밑에 지수가 1이 나오려면은 얘가 몇이 나와야 돼?
0.
0이 나와야 되니까 니은도 맞다 이렇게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디귿 b분의 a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냐? 자, b분의 a, 이건 양변에 내가 b를 그냥 곱할게요. b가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그럼 2b가 a보다 작고 3b보다 작냐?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럼 여기서 a랑 b를 조금 표현해 볼게. b분의 a 바로 할까? B분의 a, b분의 a를 전체 a 제곱하면 되니까 5의 a 제곱, 2의 5제곱, 5의 a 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2의 a제곱도 k라고 했고 5의 b제곱도 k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식에서 내가 쓸 수 있는 거는 a는 로그 2의 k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b가 로그 뭐의 k라는 거야? 5의 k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죠. 그러니까 괜찮나요? 그럼 저식 써주면은 a 자리에는 로그 2의 k를 쓸게요. 그 다음에 이게 얘의 2배 하면은 로그 5의 k에 여기 2라고 쓸게 그냥. 그 다음 여기도 3 곱하기 로그 5의 k, 이게 성립을 하냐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지금 일단 진수가 어때요? 전부 다? 진수가 좀 더 똑같기 때문에 이 2라는 거를 이 밑에 지수로 그냥 줄게요. 그럼 여기 2가 이 밑에 지수로 가면은 뭘로 바뀌어서 들어가?
2분의
그치, 역수로 바뀌죠. 그럼 여기 2분의 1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거고 얘는 몇 제곱? 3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해 안 갔지? 갔어. 자, 그러면 여기는 실제로 몇 있는 거야? 루트 5가 있는 건 거고, 그 다음 여기 몇인 건 거야? 2인 거죠. 여기까지 얘가. 그 다음 얘는 몇 분의 몇 제곱근에?
3
세제곱근 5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같은 값을 가졌을 때 로그 값이 이렇게 되려면은 밑에서 잘 봐. 이게 로그 2의 k야. 아, 2의 x야. 로그 3의 x는 1보다 클 때 얘보다 내려가게 얘보다 올라가게? 로그 3의 x. 지금 좀 키워본 거예요, 밑을. 이 커졌을 때 얘보다 올라가게 1보다 클 때예요. 올라가게 내려가게?
내려가게.
5.
올라가게.
딱 하나만 얘기해 줄래?
내려가게.
자, 2, 몇을 지나는 거야? 로그 2x는 2,1을 지나죠.
1.
근데 로그 3x는 몇 컴마 1을 지나는 거야? 유진아? 죽을래? 로그 3x는 몇 컴마 1을 지나? 이 몇이게?
아, 1, 1, 1.
그럼 이렇게 되고 얘보다 전에는 얘가 조금 더 왼쪽에 있게 되는 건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봐라. 같은 값을 가졌을 때, 지금 같은 값을 넣었을 때 여기 k 똑같은 값을 넣었어. 자, x는 k 넣었다. 그럼 여기가 로그 3의 k라는 건 거고 여기가 로그 2의 k라는 건 거예요. 누가 더 커요? 로그 3의 k가 커요? 로그 2의 k가 커요? 로그 2의 k가. 근데 이 값이 클수록, 이 값이 작을수록 오히려 로그 값이 커진다는 얘기인 겁니다. k가 만약 1보다 큰 수라면은. 이까 괜찮아? 그럼 여기서 지금 k라는 값 자체가 양의 실수 ABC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 값이 무조건 1보다 크거든요. 양의 실수에서 얘가 지금 0보다 큰 값들밖에 안 줬다는 거 아니야. 0일 때 얘네들 다 1인 거잖아요. 이해 안 갔지? 오케이. 그럼 1보다 크다는 거는 요런 대소관계가 나오려면은 이게 반대로 돼야 된다는 거죠. 밑이 오히려 얘가 더 커져야 얘가 제일 작게 되는 건 거고. 그럼 이 대소관계가 맞냐는 건데 세제곱 때려볼까? 얘 세제곱하면 5인 거고 얘 세제곱하면 몇이게? 8이죠. 얘 세제곱하면은 어쨌든 얘가 얘보다 큽니다. 제곱하면 얘가 5고 얘가 4기 때문에. 그럼 이게 일단 맞기 때문에 얘도 맞기 때문에 요 대소관계가 맞다 이렇게 되는 건 거죠. 디귿이 맞는 건 거예요. 다시 다시 이 두 개 비교하면은 세제곱하면 5에 세제곱하면 8이니까 이게 더 작은 게 맞잖아. 그럼 얘네 두 개 비교하면 얘는 4고 얘는 5니까 제곱했을 때 이게 더 큰 게 맞잖아요. 얘 제곱하면 4 아니야? 2의 제곱.
루트 8은 뭐예요?
이거 세제곱이랑 이거 두 개 비교하는 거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따로요?
그치.
아,
왜냐면 네가 5의 루트 5의 세제곱이면 5루트 5인데 이거 귀찮다 얘가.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렇게 되는 건 거고 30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 96, 97은 쌤이 다음 내일 풀이해서 올려드릴게요. 96부터 저 잘라주시고 저거 끊어봐.